네, 안녕하세요. 이번 문제 흑선으로 빅을 내면 정답인 문제인데요. 자, 일단 흑은 이 한 점을 차단하자고 해야 됩니다. 자, 백이 넘어가면 단수 단수 집을 내서 두 집을 내고 살릴 수가 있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백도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요. 자, 이번 문제 세 번째 수가 굉장히 좋은 맥점이에요. 자, 밀고 들어온 자리를 이렇게 붙여주는 게 좋은 수인데요. 백이 위쪽에 집을 없애면 늘고, 네, 이곳을 둘 수밖에 없겠죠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늘게 된다면 빅으로 흑도를 살릴 수가 있고요. 자, 그렇다고 백이 이 장면에서 젖히거나 단수 치는 수는 네, 단수 치고 다섯 점을 잡아 놓은 다음에 집을 내면은 마찬가지로 살 수가 있겠죠. 자, 반대쪽 젖히는 수도 마찬가지예요. 이 형태 자체로 아래쪽 두 점이 잡혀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위쪽에 딱 집을 내버린다면 이 위쪽 한 집과 아래쪽 두 점을 잡고 살릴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